이 기업은 피이알이 높은데도 투자자들이 절대 놓지 않습니다. 비싸 보이지만 비싸지 않은 기업. 오늘은 리노공업을 십 분 만에 해부해 보겠습니다. 리노공업은 반도체 검사에 쓰는 포고핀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칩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할 때 이 작은 핀으로 전기 신호를 톡톡 찔러보는 방식이죠. 겉은 단순한 금속 핀처럼 보이지만 내부에는 미세한 스프링과 정밀 금속 소재가 들어 있습니다. 수만 번을 찔러도 변형이 없어야 하고 전기가 정확히 흐르는지를 판별할 만큼 정교해야 합니다. 리노공업의 가장 큰 경쟁력은 기술적 해자입니다. 여러 업체들이 모방을 시도했지만 내구성과 정밀도, 스프링 구조의 완성도에서 리노를 따라오지 못합니다. 사실상 대체자가 거의 없는 수준이죠. 반도체 산업에서 테스트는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칩이 복잡해질수록 검사해야 할 포인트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AI, HBM, 첨단 패키징 시대에는 테스트 증가, 포고핀 수요 증가가 거의 공식처럼 이어집니다. 리노공업의 영업이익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직원 수는 사백 명대인데 영업이익은 수천억, 생산성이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포고핀은 소모품입니다. 테스트 장비가 오래 돌면 핀은 닳고 이 핀을 계속 교체해야 합니다. 그래서 거래처를 한번 잡으면 삼 년에서 오 년은 꾸준히 매출이 이어지는 구조죠. 앞으로 리노공업의 수요는 오히려 더 단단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AI 칩의 증가, HBM 메모리, 첨단 패키징, 그리고 chiplet 구조까지 이 모든 기술들이 테스트 복잡성을 높입니다. 테스트가 복잡해질수록 포고핀 수요는 더 늘어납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높은 PER 구조로 인해 시장 조정 시 낙폭이 클 수 있고 특정 글로벌 고객 의존도가 높다는 점도 투자자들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첫째, 포고핀은 반도체 테스트의 필수이고, 둘째, 리노공업의 기술적 해자는 매우 높으며, 셋째, 반도체가 복잡해질수록 수요는 오히려 증가합니다. 리노공업은 비싸 보이지만 비싼 이유가 분명한 기업입니다. 기업의 본질을 쉽고 명확하게 풀어내는 기업해부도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